오늘 이제 뚝섬유원지 스케이트 파크에 와봤는데요. 오늘은 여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한강 옆에 있어요. 저기 보면은 지하철이 가는데 안 가네요. 아무튼 저기 뚝섬 유원지역 칠 호선 넓어서 연습하기 좋아요. 자, 원래 바닥을 공사하기 전에는 좋았어요. 타기 좋았어요 여기. 근데 바닥을 공사하고 나서 바닥이 개쓰레기가 됐습니다. 바닥이 좀 약간 먹어요. 보면은 좀 먹는 것 같죠? 자, 이 점은 참고해 주시고 오늘 타는 거를 타는 것도 찍고 여러 가지 찍고 해보겠습니다. 매뉴얼 패드도 있고 여기 미니 파이프도 있습니다. 야, 가야봐 가야봐 좋아. 에이. 펀박스. 아, 존나 어려워. 그리고 그 옆에는 이렇게 큰 기물들이 있어요. 자, 안쪽을 보면 거의 삼 미터쯤 되는 쿼터파이프. 그거보다 더 큰 사이즈의 이게 뭐야 이거. 아무튼 내려오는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점프하는 거.
그리고 여기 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오늘 타는 거를 타는 것도 찍고 여러 가지. 아, 아파. 자, 오늘 같이 뚝섬 유원지 xgame장 알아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나요? 한 번쯤은 와볼만 하니까 와서 보드를 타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.